아, 이렇게 소리
진짜 부담 없는 콘텐츠거든요.
부담, 부담 많이 되는데.
네? 부담 많이 되는. 약간 동물
찐, 찐따여가지고요.
일단 간단히 질문 몇 개 하고 시작할게요.
힐링 배터리예요?
네, 힐링 배터리. 처음 들어보세요?
네. 왜, 왜, 왜 그거예요?
약간 무해한 그런 느낌?
뭐 이름 붙여준, 주시는 게 감사한 것 같습니다.
옛날 둘이서 하는 세레머니 있잖아요. 그거 한번 하고 시작할까요? 그거 하고 시작할까요? 긴장 풀게. 왜? 왜? 왜 이렇게 좋아해?
이거 아무도 모르는 건데.
그러니까요. 이거 지하 세계에서만 하는 건데, 지금.
왜 지하세계에서 하는 거예요?
네? 아, 이거 알려주면은 안 되잖아요.
근데 다 아세요.
그래? 선, 선수단만 모르는 건데 이거.
이거, 그러니까. <laughs> 가자. 해봐라.
아, 이러면 또 관심, 이거 할 때마다 관심 집중돼가지고 또
그러니까. 좀 부담스러운데.
근데 이미 알고 계시는
신, 신비주의로 가야 되는데 이거.
그러니까요. 아, 저 살짝 고민되는데요, 지금.
왜요?
신비주의로 가고 싶어가지고.
이미
자.
왜 자꾸 부끄러워해? 부끄러워하지? 근데 세레머니 어떻게 나온 거예요?
아,
이거요? 이유가 없는데, 이거는.
그냥 어쩌다가 나온 거예요?
네, 그냥 어쩌다가.
그냥 어쩌다 그냥 <clears throat> 저희끼리 일 군에 올해 처음 같이 있다 보니까 그냥 뭐 이렇게 얘기하다가 이기거나 아니면 이제 뭐 병헌이가 이제 홈런 치고 들어왔을 때 하자고 이제 만들었는데 이제 홈런을 지금 못 치고 있어가지고 이겼을 때만 지금 하고 있어요.
네, 그리고 경기 시작할 때. 어, 일단 하늘이가 공이 워낙 많이 좋아졌고 작년에도 이 군에서 같이 많이 해봐가지고 저는 좀 더 편한 것 같아요.
하늘 선수는요?
<clears throat> 저는 이제 병헌이가 또 호주에서 이제 프레이밍 기술이라든가 뭐 블로킹 기술이라든가 이제 이런 걸 좀 많이 발전해서 왔더라고요. 워낙 공부 같은 것도 많이 하니까 이제 볼 배합이나 이런 것도 더 믿고 던질 수 있는. 네.
엉급이 있었던 여행을 가져와 봤거든요.
아, 이게 올해인가?
이거는 미야자키.
첫 번째 게 동굴?
음.
아, 요거는 근데 이제 작년에도 갔다 왔었거든요. 근데 올해는 이제 김성윤 선수 가고 싶지 않다 그래가지고 자기는 그래서 <laughs> 얘를 꼬셨죠. <laughs> 근데 옆에 딱 돌탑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근데 약간 일본 막 만화 같은 거 보면은 무슨 저주 이런 거 있잖아요. 돌탑의 저주. 아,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뭐 이런 거 건드리면은 막 안 돼, 막 불운이 생기고 막 그러잖아요. 만화 같은 거 보면은. 그래서 이런 거 건드리면 안 된다 한 거고. 그리고 <laughs> 두 번째는 <laughs> 네, 그 미야자키인데 맞나? 한 십 분 거리에 스시집이 있었는데 그 가격이 되게 한국보다 싸고 맛있더라고요. 근데 그날 하늘이가 배고팠는지 접시가 계속 비더라고요. <laughs>
여자라면 반할 것 같은 사람은 영웅 대 성윤.
아, 반하지 않을 것 같은 사람으로 얘기하면 안 돼요? 둘 다 약간 좀 치명적인 단점이 한 개씩 있어가지고.
치명적인 단점이요?
영웅이는 너무 순수해요, 얘가. 너무 순수해가지고 가끔씩 얘기하다 보면은 와, 이런 말을 한다고 <laughs> 싶을 정도로 네, 약간 그런 <clears throat> 게 있고, 성윤이 형은 그냥 그 사람은 혼자 있어도 그냥 별 문제 없이 잘 살 것 같은 사람이에요.
아, 진짜요?
이제 취미가 많으니까. 그래도 제가 여자면 영웅이 만날 것 같아요.
하늘 선수.
저도 영웅이 약간 생각하고 있었는데
네. 나를 위한 이벤트를 한 달간 몰래 만나며 준비한 상황. 괜찮다, 안 괜찮다.
이게 좀 그런 거예요? 좀 막 이런 많이, 많이 하는 거예요, 요즘에?
네, 이거 런닝맨에서
아, 진짜요? 한 달간 몰래 이벤트를 했, 했다고요?
그건 좀 별로인 것 같아요.
안 돼, 절대.
네.
본인을 위한 음.
그냥 뭐 혼자 준비할 수 있는 건데 네. 굳이 내, 내 친구랑 약간 이러면서
하, 하루도 안 돼요?
안 되죠.
하루도 안 되는 거예요?
아, 진짜? 어, 저는 상관없을 것 같은데. 한 달은 좀 그런데
하루는 일주일.
일주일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어, 진짜요?
네, 그래도 저를 위해서 해주는 거니까.
아, 안 돼요. 저를 위한다는 그런 이제 핑계로 이제 사람 감, 사람 감정이라는 게 또 어떻게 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네.
그쵸. <laughs>
어, 걱정 많이 하시는데 이제 정민태 코치님이 이제 좀 많이 던지면 뭐 하루라도 이제 쉬게 해주시려고 이제 관리 정말 신경 써서 해주고 계셔가지고 좀 보여지는 이닝이나 이런 경기 수는 많지만 그래도 충분히 관리가 잘 되고 있어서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솔직히 좀 실감은 안 나고 제가 올라갔을 때 그런 주어진 상황에서 어쨌든 감독님도 그렇고 코치님도 그렇고 그 상황에서 저를 믿으시기 때문에 또 내보내주신 거기 때문에 저한테 주어진 상황만큼은 확실하게 좀 막아내자라는 그런 마음가짐을 좀 가지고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뭐 좋지 않나.
아, 일단 승현이도 저기 호주에서 <clears throat> 같이 얘기를 되게 많이 했어요. 방 같이 쓰면서 서로 산책도 많이 하고 얘기도 많이 하고. 근데 승현이도 좀 잘 하다가 좀 부침이 좀 있었잖아요. 근데 이제 본인도 그거에 대해서 좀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또 잘하고 싶은데 또 잘 안 되니까. 저도 마찬가지고 저도 일 군에 있는 시간은 비교적 그렇게 길지 않고 서로 이제 어, 야, 우리가 어떻게 해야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얘기도 많이 했고, 그냥, 그냥 이제 내년에도 잘 해보자, 스트레스 받지 말고 재밌게 한번 해보자, 이런, 이런 얘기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네, 원래는 막 좀 눈치 보지 말고 재밌게 하자, 이런 거를 좀 서로 재밌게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. 야구 눈치 서로 이제 영웅이도 그렇고 거기 네 명이 다 그 당시에는 <clears throat> 성윤이 형 빼고 일 군에서 막 그렇게 야구를 많이 했던 선수들은 아니잖아요. 특히 뭐 성윤이 형도 마찬가지고. 근데 이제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군에 있을 때랑 일 군에 있을 때랑 마음가짐이나 좀 행동이나 이런 게 환경이 변하니까 영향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서로 이제 얘기하면서 최대한 어디서 야구하든지 음, 재밌게 야구하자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죠.
저- 저는 아무래도 좀 비시즌에 좀 솔직히 개인적으로 좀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좀 간절하게 좀 준비를 많이 했었는데 어, 좀 반신반의했어요. 어, 어, 결과가 이렇게 과정이나 준비하는 게 좋았어도 어쨌든 야구는 결과론이고 또 결과만으로도 이제 선수가 평가가 되기 때문에 어, 과연 이렇게 했는데도 뭐 약간 안 통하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감도 있었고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는데 거기서 이제 뭐 얘기하면서 맥키넌 얘기해서요.
맞아요. 네. 아, 맥키논도 가끔 와가지고
맥키넌이 이제 방 바로 앞방이어가지고 이제
가끔 놀러 왔었거든요.
이제 그때 라이브 피칭하고 한번 제가 물어봤어요. 어떠냐. 그러니까 맥키넌이 이제 네 어떤 구위가 지금 제일 좋다. 그래서 자기가 만약에 상대팀을 상대했을 때 굉장히 치기 싫을 정도 좀 힘들다. 그래서 그냥 지금처럼만 던지면 충분히 시즌 때도 좋은 성적을 날 수 있을 것 같다. 그렇게 딱 얘기도 해주고
어색하네요.
그냥 뭐 이런 거 있으니까 이런 컨텐츠도 찍어보고
그러니까요. 저도요.
그리고 또
진짜 다시 살고 볼 일입니다. 네.
야구 그만둘 때까지 이런 거 한번 찍어볼 수 있을까 이제 생각도 해봤는데 이런 날이 오네요.
그러니까요. 저도요.
자주 찍어야죠.
또 야구를 잘해야 또 여기서 계속 야구를 해야 찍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.
병헌이 꿈이 라이온즈티비 대주주거든요. 병헌이가 대주주를 노리고 있는데 약간 좀 부끄러움이 많아가지고 약간 나서지 못하고 있으니까
저는
이병헌 선수를 이어 대주주.
솔직히 따라갈 수가 없죠. <laughs> 아, 진짜로.
하늘 선수는 성균 선수를 이어 차기 대주주.
얘도 안 돼요.
저 말주변이 없어서 안 돼요.
네.
두 분 다 엠비티아이.
저 아이에스티제이요. 이거 뭔데?
나?
어.
나 아이엔에프제인가?
네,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네, 열심히, 진짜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시즌 끝까지 어, 마운드 올라가면은 어, 딱 막을 수 있겠다, 이번 이닝 점수 안 줄 수 있겠다, 그런 믿음을 줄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어, 오, 감사합니다.
그래서
잘 된 것 같은데? 말을 왜 이렇게 다들 잘하세요?
놀리시는
아니 진짜. 교양, 교양 나를 감사합니다. 진짜 진짜. 보실래요? 하늘 선수 먼저 할까요?
아니요.
일단 저는 이제 경기할 때 팀에 진짜 레전드 선배님이 계시잖아요. 진짜 보고 배우는 게 정말 많은 것 같아요. 정말 경기를 이끌어 나가고 기술적인 부분이든지 아니면 좀 정신적인 부분이든지 정말 진짜 보고 많이 배우고 있고, 이제 직접 좀 낯을 가려가지고 <laughs> 말씀 못 드렸는데 아, 진짜 같이 야구하는 게 정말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정말 항상.
모든 스토리를 지금 다 알고 계시잖아요. 네. 올 시즌 들어서 이제 점수를 계속 안 주다가 저번에 하나전 때 이제 좀 실점을 했을 때 문영 선배님 방으로 부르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상심했을까 봐 불렀다. 네 생각나서 불렀다. 이렇게. 그래서 올해 너의 목표가 뭐였냐? 아, 저는 일단 일 군에 올라가는 게 목표였다 말씀드렸더니, 그래 너는 영 점대 투수가 아니다. 원래 점수를 줄 수밖에 없다. 그 대신 점수를 줬을 때 그 다음에 이렇게 무너지지 말고 다시 잘 던질 수 있게 세팅을 다시 해야 된다. 이렇게 또 좋은 말씀을 해주셨어요.